과천을 지나는 철도 노선이 늘어나지만 풀어야 할 숙제가 아직 많습니다. 위례과천선은 주암역과 문원역 신설 문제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고, GTX-C 노선은 부림마을을 지하로 관통하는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두 노선 모두 국토교통부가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과천시로서는 정부를 설득하는 방법밖에 없어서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천을 지나는 신설 철도 노선은 위례과천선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C 노선 등 2개 민자사업 노선입니다. 위례과천선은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현재 민자사업이 타당한지 적격성 검토 중이며 2028년 개통 예정인 GTX-C는 연말쯤 노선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과천시로서는 두 노선 모두 풀어야 할 숙제가 있습니다. 위례과천선은 민간사업자인 대우건설이 설계 과정에서 과천 문원역을 뺐고 주암역은 서울 서초구로 돌렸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위례과천선 과천 구간에는 경마공원역과 정부 과천청사역만 설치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인 KDI는 과천시와 국토부의 요구에 따라 문원역과 주암역을 포함 민자 적격성 검토를 진행하고 있어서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문원역과 주암역의 민자 적격성 검토 결과는 내년 상반기 중에 나올 예정으로 과천시는 두 역사가 반영되도록 끈을 놓지 않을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 협의를 통해서 주암역과 문원역이 반드시 우리 시 의견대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는 당초에 민자 제한에서 제외되어 있던 문원역을 포함해서 KDI에 다시 검토를 요청하는 등 최대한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도.
GTX-C는 주택가 지하를 관통하는 문제로 부림마을 주민들이 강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과천시는 지난달 13일 부림마을 주민들과 함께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만나 마을을 우회하는 노선으로 변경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국토부 장관님께서는 이를 면밀히 검토해서 최적의 노선안을 마련해 보겠다 하는 그런 답변도 하셨습니다. GTX-C 사업은 올해 착공할 예정이지만 실시 설계에 대한 변경 협의는 착공 이후에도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시는 시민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이 돼서.
다행인 것은 민자사업자인 현대건설 측도 주민이 요구한 대안 노선을 놓고 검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민들은 양재천을 따라가는 노선을 제시했는데 여기에 맞춰 대안 노선을 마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따라서 두 노선이 떠안고 있는 숙제를 풀어낼지 과천시의 행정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